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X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콘텐츠 제작자만 얻을 수 있는 코드에 대해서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보상이 너무나 좋다고 저에게 어떻게 하면 콘텐츠 제작자가 될 수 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사실 여기에 보시면 보상이 진짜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보석이 5,000개에다가 특성번호 200개, 통계주사 200개, 프리미엄 캐시 50개, 기본 캐시 50개를 얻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만 해도 꽤 상당한 값어치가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콘텐츠 제작자에 대한 배너를 얻고 싶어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업적에 저 같은 경우는 콘텐츠 제작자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7월 12일 날 달성하게 되었는데요. 그럼 이것을 어떻게 얻었는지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가보시죠. 네, 여기는 바로 올스타타워디펜스 디스코드 방입니다. 여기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지 컨텐츠 크리에이터 역할을 할 수 있는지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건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어느 정도 요건을 충족해야지 됩니다. 지금은 충족이 되지 않더라도 나중에는 충족이 되면 지원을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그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일관되게 업로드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달 중에 하루만 10개 올리고요. 안 올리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하나씩 올리지 않더라도 일주일에 두세 개씩은 올리는 정도의 그 정도의 성의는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조회수가 필요한데요. 최소한 1000명 이상의 시청이 되는 영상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로블록스나 타워 디펜스 콘텐츠가 돼야 되고요. 로블록스나 타워 디펜스가 아닌 다른 게임 같은 경우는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튜버 같은 경우는 구독자가 2000명 이상이 돼야 되고요. 틱톡은 5000명의 팔로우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트위치 같은 경우는 제작자들이 결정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리고 유튜버나 틱톡, 트위치를 제 디스코드에 연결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결하는 방법은 여기 왼쪽에 콘텐츠에 들어온 다음에 여기에서 설정에 들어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설정에 들어와서 여기에 여러분들이 자신의 유튜브나 여러가지들을 연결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유튜브에다가 콩자TV를 연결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연결해서 여러분들의 계정에 프로필 연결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조건이 충족이 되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발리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에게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대화를 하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하기 어렵다면은 영어와 한국 번역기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대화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는 이야기를 해서 제 채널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역할이 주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가지 더 해야 되는데요. 올스타타워 디펜스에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content creator user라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의 아이디만 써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CC role 써준 다음에 유저 이름을 여러분 아이디로 써주게 되면은 저처럼 이렇게 콘텐츠 제작자라는 배너가 들어오게 돼요. 그리고 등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제 생각에는 앞으로도 여러가지 코드가 콘텐츠 제작자들을 위해서 나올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조건을 충족한 다음에 저처럼 이렇게 배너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나올 코드를 위해서 말이죠. 아시겠죠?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콘텐츠 제작자 배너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